똑같이 오려주십니다. 이렇게 오려주셨고 가운데를 자르십니다. 크러치 부분도 자르십니다. 여기는 5cm보다 작아도 됩니다. 예, 작아도 됩니다. 왜냐, 우리 기본 삼각할 때도 크러치 부분, 뒷판의 크러치 부분은 작았었죠. 자, 뒷판도 이제 붙여 보겠습니다. 뒷판도 여기가 두 개가 들어갈 만한 종이 준비하셔서 중심선 하나 그려 놓으시고요. 허리선에서 아까 앞판이 1cm 정도 들어왔거든요. 그 1cm 정도 잡으시고, 얘도 밑에 분량도 1cm 정도, 1cm 정도 되시게 이렇게 해서 붙이십니다. 1cm 정도 되시고, 이쪽 반대편도 붙이겠습니다. 1cm 정도, 여기 중심선에서 1cm 정도 나가게 해서 붙이고, 여기도 1cm 정도 붙이고. 그러면 중간이 뿡 뜨죠. 이제 뒷중심선을 이렇게 잡아주는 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엉덩이 골로 그 중심선이 들어가지만, 여기는 뒷중심선이 없기 때문에 가운데가 뜨게 되겠죠. 이렇게 붙이셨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허리를 잡아 주겠습니다. 허리를 가운데는 수평을 유지해주고, 수평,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가 직각이 되겠죠. 중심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중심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이 수평이 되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완만한 곡선을 그려주십니다.
완만한 곡선을 그려주시고, 아까 여기 가운데 부분이 10cm였죠. 그렇지가 모양이 앞뒤가 우리가 센치는 달랐지만은 요 크기는 같이 맞춰줘야 그렇지 분량을 잡기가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심에 놓으시고, 얘도 중심에 놓으시고, 그렇지 분량은 앞판을 기준으로 해서 같이 오려주십니다. 옆선을 맞춰 보시면 얘가 이렇게 돌아와서 얘하고 길이가 맞거든요. 왜? 애초에 맞는 거였으니까. 이쪽도 길이가 맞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그대로 쓰십니다. 다리도 그대로 쓰십니다. 자, 얘도 오려 보겠습니다. 중심선을 기준으로 딱 접으셔서 한쪽을 오리면 나머지 쪽도 같이 맞아지죠. 보고 오리시면 됩니다. 오리고 여기도 오리시고요. 다리선도 오려주시고 여기 가운데도 오려주시고, 그러면 이 모양으로 해서 이제 그리는 거에서 조금 차이가 나니까 이 모양을 다시 맞춰줘야겠죠. 이렇게 제대로 오려지게, 앞판과 뒷판이 동일하게 오려지게.
자, 이거를 종이를 이제 없애버리시면 얘는 이제 뒷판이 됩니다. 뒷판. 자, 그러면 하나는 앞판이고 하나는 뒷판인 패턴이 완료가 되었죠. 여기 선 보셔가지고 여기 뒷판에 허리선 보셔서 가운데는 수평인데 여기가 움푹 파졌으면 이런 형태가 되었으면 다시 여기를 직각을 잡으셔야 됩니다. 직각을 잡으셔서 맞춰서 오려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는 가운데가 딱 평행이 되고 양쪽으로 조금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앞판과 뒷판이 만들어졌습니다. 허리는 나중 이런 식으로 이어지겠죠. 뒷판이 조금 더 큰, 뒷판이 앞판보다 조금 더 커서 이렇게 앞판 쪽으로 살짝 감싸지는 형태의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운데 크러치 부분을 이제 정해야죠. 자, 크러치 부분은 이제 앞판 크러치와 뒷판 크러치가 있었습니다. 그죠? 앞판 크러치와 뒷판 크러치. 이 전체의 길이를 재십니다. 그럼 저는 5와 2cm에서 7cm, 여기 5cm 해서 12cm가 되죠. 12cm. 자, 요거 기록해 두십니다. 12cm. 자, 크러치를 그려 보겠습니다. 아까 이제 뒷판에서 5cm 잘라줬고 앞판에서도 자기 취향에 맞는 크기를 잘라줬습니다. 자, 두 개를 합쳐 보시면 일정한 길이가 나오죠. 일정한 길이, 그게 얼마인지 재어서 사각형을 그리십니다. 저는 12cm가 되겠죠. 12cm를 자르시고요. 그 다음 여기에 새로 그려줬던 크러치의 크기가 있었죠. 여기가 이제 10cm라고 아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 10cm를 이제 이 길이에서 반대편 방향으로 10cm짜리를 잘라주십니다.
10cm, 10cm. 자, 요렇게 자르면 얘는 나중에 이렇게 10cm가 서로 만나게 되겠죠. 뒷판에도 10cm가 만나게 되고, 여기 다리 사이의 길이 크러치 폭은 이 폭이 되는 12cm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얘가 옆선 연결을 하는 드로즈의 기본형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형은 다리 부분이 길이가 없습니다. 다리 부분이 길이가 없기 때문에 아주 숏한 드로즈가 되겠죠. 자, 그럼 식서 방향 표시해 보겠습니다. 식서 방향은 앞중심은 앞중심 그대로, 뒤도 뒷중심 그대로. 자, 크러치의 방향은 이 방향과 이 방향이 크기가 같습니다. 여기 10cm고 얘도 10cm. 자, 이거는 요 길이가 되겠죠. 자, 얘의 식서 방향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걸로 해서 일단 숏의 드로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